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마흔일곱 살 여자이고 디자인 전공을 하고 현재 남편과 함께 작은 디자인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일거리는 코로나를 겪으면서도 꾸준히 평소대로 차질 없이 들어왔고 현재 남편과는 업무 분담을 칼같이 하는지라 저는 그냥 월급만 받고 마는 정도이지만 사업은 잘 돼가는 듯 해요. 저희 딸도 저희 부부와 마찬가지로 디자인을 전공하여 작년에 대학에 들어갔고 앞으로도 딸이 원한다면 함께 일할 의향이 있어서 딸과 함께 돈을 번다는 기대로 부풀어 사는 평범한 아줌마입니다. 딸과의 관계가 애틋한 만큼 저 또한 저희 엄마와의 모녀 관계가 애틋한 편이었습니다. 제가 여기서 과거형으로 언급한 이유는 다름 아닌 저희 어머니께서 일 년 전에 지병으로 돌아가셨기 때문이에요. 제 아무리 어릴 적에 사소한 것으로 엄마한테 대들었고 싸우기도 정말 말도 안 되게 많이 싸우면서 마음에 금이 가고 상처를 받은 적도 많았지만 그럼에도 저희 엄마는 평생을 제 옆에서 함께 오래도록 살아주면서 저와 이렇게 알콩달콩 싸우기도 하고 화해도 하면서 돈독한 모녀관계를 이어가 주실 줄 알았습니다. 감히 다른 지인들이 돌아가시거나 친구가 부모님을 다 여의었을 때도 저만큼은 미련하게 우리 부모님은 다 내가 검은 머리가 파뿌리 되는 때까지 곁에 함께 있어 주실 거라는 걸 당연스럽게 생각을 했습니다. 무슨 자신감이었는지 엄마가 가끔씩 두통이 너무 심하다고 앓아 누우실 때에도 몸 안에 피가 모자란데 생리 때마다 피를 내뱉으니 더 어지러운 거라며 그만 투덜대라는 닥달을 했고 엄마가 폐경을 겪으실 때에도 감히 폐경이 다가온 줄도 모른 채 그냥 엄마가 왜 저렇게 민감하시고 얼굴을 붉히시나 싶어서 제가 기분 좀 풀고 살라면서 엄마한테 억지로 밖에 나가보라 그러고 억지로 운동을 하라고 밖으로 실제 내보내기도 했습니다. 뭘 몰랐던 것 치고는 너무 무지했고 무식했고 무관심으로 일관했던 저였어요. 큰딸이라고 저를 늘 친구처럼 대하려 하셨지만 성격이 너무 반대여서 부딪히기도 자주 부딪혔던 엄마는 저를 키우기가 너무 힘들고 벅찼다는 말씀을 많이 하셨지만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엄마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제가 상처받은 것들이 먼저 생각난 바람에 엄마도 잘못했었어 라는 말들을 던져가면서 엄마의 가슴에 비수도 여러 번 꽂았습니다. 성인이 되고 아이를 낳아 내가 엄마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내 새끼가 먼저이고 내 새끼 돌보느라 정신이 없이 행복해야 하느라 내 엄마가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를 미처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연락이 없던 엄마가 오랜만에 연락을 하면 딸이 되어 애교 좀 부려보고 사랑한다고 한마디를 좀 먼저 꺼냈으면 좋았을 텐데 뭐가 그리 낯뜨겁고 부끄러웠는지 왜 전화를 했냐며 퉁명스럽게 말을 건네버린 듯 했었고요.
엄마가 보고 싶다고 집에 한번 아이를 데리고 놀러 오라며 부탁을 하셔도 당장의 일이 너무 바쁘고 돈 버느라 정신이 없었던 나머지 다음에 라고 약속을 미루고 반복하면서 엄마 얼굴을 일 년에 두 번, 어쩔 땐 한 번 정도 보면서 참 남들보다 못하게 지냈어요. 돈을 더 많이 버는 것이 내 아이를 위해서 그리고 내 부모를 위해서 효도를 하는 것이라고만 생각을 했습니다. 남편과 일을 시작하면서 점점 더 일이 많아지고 힘들기도 많이 힘들었지만 그만큼 돈이 더 벌리니까 더 기분이 좋았고 그렇게 번 돈으로 우리 딸뿐만 아니라 저희 엄마 아빠도 근사한 크루즈 여행이라도 보내드리면서 호강을 시켜드릴 상상에 늘 행복했습니다. 실제로 저는 함께 참석을 하진 않았지만 부모님을 효도관광을 보내드린다고 제주도도 여러 번 보내드렸었고 두 분이서만 여행사 끼고서 일본이나 동남아 쪽으로 여행을 보내드리기도 했었어요. 두 분께 비행기를 태워드렸다는 자체만으로도 저는 딸의 의무를 굉장히 잘하고 있는 중이라며 제대로 효도다운 효도를 하고 있는 중이라며 내심 으쓱거려 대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전 그때까지만 해도 진짜 우리 부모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정작 우리 부모님이 원하셨던 것은, 우리 엄마가 원했던 것은 비행기를 태워서 근사한 외국으로 관광을 시켜주는 게 아니라 딸과 함께 두 손 꼭 잡고 집 앞 공원에서라도 하루 십 분이라도 산책을 해보는 것이었는데 저는 그 쉽고도 저렴한 소원을 결국 엄마 돌아가시는 날까지 들어드리지 못했습니다. 저는 이 소박한 엄마의 바람을 엄마가 남겨주신 일기장을 통해서 비로소 알게 되었고요. 후회를 하자니 이미 엄마는 너무 상태가 악화되어 중환자실에 꼼짝없이 누워만 계셨고 제발 깨어나서 함께 산책을 하자고 빌면 빌수록 엄마의 건강은 되돌릴 수 없을 정도로 악화가 되어버렸죠. 그리고 결국 엄마는 끝내 딸내미와 함께 산책 한번 해보지를 못하고 그냥 그대로 유언조차 제대로 남기지도 못한 채 호흡기를 단 채로 병원 중환자실에서 눈을 감으셨습니다. 그날은 설을 앞둔 일주일 전쯤이었습니다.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서는 설을 지내기 전에 항상 엄마의 제사를 차리는 날이 찾아왔죠. 엄마를 잘 돌봐드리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서 한동안 저는 일을 제대로 할 수도 없었어요. 돌아가신 엄마를 다시 살려내려며 애먼 남편한테 화풀이를 해보기도 했고 남편도 제가 너무 걱정이 되었는지 일을 하지 못하게 하면서 제가 진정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줬어요. 엄마 때문에 정신이 말이 아니게 혼란스러웠을 텐데도 딸내미는 수험생활을 잘 견뎌줬고 저도 빠른 시간은 아니었지만 최대한 마음 추스리고서 일상으로 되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산 사람은 어떻게든 사라진다고 하더니 정말 그렇게 엄마 없는 세상에 익숙해져가는 제 자신이 가끔 정말 원망스럽기도 했지만 저 때문에 더 힘들어하는 아빠를 보니 저도 더 이상 울기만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게 엄마가 돌아가신 해에 저는 당연히 시댁도 가지 못했고요. 다만 제가 경황이 너무 없어서 잘 몰랐는데 저희 엄마 상 치르는 동안에 저희 시댁에서 아무도 찾아오지를 않으셨더라고요. 제가 울다 지쳐서 잠시 눈을 붙였을 때라도 다녀가신 줄 알았더니 나중에 알게 된 건 저희 시부모님이 아무도 저희 엄마 장례식에 오지를 않았어요. 이 사실을 정말 몇 달이 지나고서야 우연히 저희 외삼촌께서 친정에 다 같이 모여 술을 마시다가 경우가 없는 분들이다 라며 말씀을 해주셔서 알게 되었고 그제서야 남편도 저한테 이실직고를 하더라고요. 본인들이 설날 제사를 앞두고서 재수없게 상 치르러 가는 게 맞나 싶어 고민을 하다가 못 오신 것 같다고 말입니다. 본인도 여러 번 오시라 말씀을 드리고 화까지 냈는데 시골분들 고집이 너무 세서 자기가 어쩔 수 없었다고 말이죠. 제가 그날부터 거의 잠을 못 잤어요. 시부모님에 대한 원망 때문에요. 니들이 한 명씩 지금 당장 죽더라도 절대로 우리 아빠한테 장례식장에 찾아오란 말을 안 할 거라는 다짐까지 해가면서 너무 섭섭해서 추석이 다가올 때까지 두 분에 대한 원망이 거의 하늘을 찔렀습니다. 그리고 시댁에 찾아가게 된 그해 추석, 지금도 크게 달라진 건 없지만 그 당시는 코로나 때문에 정말 말이 아닌 시국이었잖아요. 안 그래도 가뜩이나 시댁에 열이 받아 있는 상태에서 코로나 시국에 굳이 나까지 위험하게 시댁에 가야 하나 싶어서 전화를 드려서 못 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노발대발하면서 네가 뭔데 시집에 못 온다는 말을 하냐면서 친정에서 그렇게 배웠냐고 하시더군요. 돌아가신 엄마를 욕보이는 것 같아 제 행실에 후회가 되면서도 그와 동시에 저희 엄마 돌아가신 줄 뻔히 아시면서 아무렇지 않게 친정에서 그리 배웠냐고 고인을 욕보이는 시어머니의 말씀도 제 상식선에서는 쉽사리 이해하고 곧이곧대로 받아들이기가 힘들었습니다. 어머님, 저희 엄마 돌아가셨는데 그런 식으로 언급하지 마세요. 다시는. 하면서 제가 목소리를 깔고 그딴 식으로 말을 왜 하냐는 말투로 쏘아대니 어머님은 그제서야 아, 너희 엄마 돌아가셨지? 하면서 몰랐다고 하시더군요. 순간 이 할망구가 노망이라도 든 줄 알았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지 싶어 생각을 해보니 그냥 사람 자체가 상식을 넘어서 아주 무식이 줄줄 흐르더군요. 기분이 더 나빠져서는 그제서야 어머님, 저희 엄마 장례식 때 두 분 다 오지도 않으셨다면서요? 라고 뒤늦게 화를 내봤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아주 뻔뻔히 생각할 시간도 가지지 않은 채 그냥 툭 하고 뱉어내시더라고요.
우리가 장례식에 갔다가 우리 조상 제사를 지낼 수도 없는데 거길 뭐 좋다고 가니? 하고 말입니다. 사돈이 돌아가셨다는데 장례식에 간다는 기본적인 상식조차 제사를 핑계로 대며 무시를 하는 시어머니의 태도가 절대로 정상적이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와중에 지 조상도 아닌 지 남편의 제사 지낼 걱정을 하면서 우리 엄마 장례식에 왜 가냐고 뻔뻔하게 대답하는 시어머니와 더 이상 얘기를 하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도 이 시국에 위험하게 시댁에 가서 제사를 왜 지내냐면서 추석엔 시댁에 안 간다는 말을 한 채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날부터 추석까지 시부모님은 번갈아가면서 저희 남편한테 전화를 해댔어요. 이번 추석에 정말 안 오면 자식이고 뭐고 인연을 다 끊어버리겠다는 소리를 해대면서 반드시 추석에 집에 오라고 하셨으나 제가 끝까지 안 간다고 남편한테 확실하게 경고의 목소리를 날렸고 정 난감하면 너 혼자 다녀오라고 해서 남편이 결국은 혼자 시댁에 가긴 했습니다. 집에서 부모님이 번갈아가며 오라고 닥달을 하는 걸 남편은 차마 무시할 수 없었나 보더라고요. 뭐 저도 억지로 천류는 맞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시댁에 간다는 남편을 굳이 가지 말라고 말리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시어머니는 저한테 친히 문자를 보내셔서는 네가 조상 모시는 걸 거부하면 네 자식 앞날 깜깜할 거다 라는 식으로 경고의 말을 하셨는데요. 뭐 우리 엄마 제사도 안 온 인간의 악담을 귀담아 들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했던지라 아주 간단하게 황당하다며 웃어넘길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래봬도 그 정도의 짬밥은 되는 며느리였어요. 그러다 올 설이 또 다가왔습니다. 제게는 시댁을 가야 하는지, 그래서 시댁의 조상을 모셔야 하는지의 문제보다도 우리 엄마가 돌아가신 지 벌써 한 해가 지나버렸구나 하는 생각 때문에 더 생각이 많은 시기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이 되자마자 남들은 새해가 찾아왔다고 설레고 기쁘다는 소리를 해대는데, 그래서 새해를 맞아 폭죽도 터뜨리고 티비에서도 축하한다는 소리가 막 여기저기 들려오는데 저는 도저히 기뻐할 수가 없었습니다. 엄마가 세상에 없는 사람이 된 지 일 년이 되어가는 중이라는 사실이 목구멍을 턱 막히게 해버리면서 갑자기 숨 쉬는 게 힘겨워지기도 했고, 실제로 호흡곤란에 스트레스가 겹쳐서 제가 응급실에 실려간 적도 있었습니다. 그날 저는 코로나 중증 환자가 아니면서 환자 취급을 받고 코로나 검사도 받았었답니다. 아무튼 얼마 전 저희 엄마의 기일이었고요. 아빠와 저, 그리고 엄마 형제들과 친척분들이 다 같이 모이셨고 저희 남편도 저 따라 참석을 해서는 기일을 잘 치러드렸습니다.
제사상에 올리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지만 엄마가 좋아하시는 미역국도 끓였고 엄마가 좋아하시는 수정과도 집에서 전날 정성스럽게 만들어서는 상에다 올려드렸어요. 그냥 모두가 다 아직 믿기지 않는다는 식으로 엄마의 제사상 앞에서 하염없이 울고 보고 싶다고 애달픈 고백을 하면서 기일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한바탕 울고 나서 정신이 없는 상태로 곧장 올 설을 맞았어요. 남편이 작년에 안 갔으니 올해는 그래도 얼굴이라도 비추며 인사는 드려야 하지 않겠냐고. 자기도 자기 부모님이 그렇게 인사도 제대로 못 받으신 채 한순간에 떠나버리시면 너무 슬플 것 같다면서 저한테 애원을 하는데 제 감정이 이입이 되어 남편을 너무나도 잘 이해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막말을 하던 시어머니의 진상 떨던 모습을 까마득히 잊은 채 시댁에 가고자 나름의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은 그간 해왔던 것처럼 미리 시어머니께 전화를 드려서 이번에 뭘 챙겨가야 하냐고, 뭘 미리 만들어가면 좋을지 연락을 드리려고 했어요. 보통은 과일을 제가 싱싱하게 제사 전에 사가는 편이지만 시어머니가 본인 스케줄과 기분에 따라서 만들고 싶은 음식을 미리 만들어 놓는 바람에 제가 미리 연락을 드려야 일을 분담하기가 편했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전화를 드리며 이번 설에는 남편과 함께 갈 예정이라고 말을 하니 시어머니는 네 자식은 아직 앞날이 멀쩡하니? 하면서 대답을 하셨습니다. 네, 지난 추석 때 제사를 지내러 시댁에 오지 않았다는 이유로 저한테 제 딸의 앞날이 깜깜할 거라는 악담을 퍼부으셨던 시어머니가 아직 그걸 기억하시고는 진짜로 내 딸, 그러니까 본인의 손녀되는 아이의 앞날이 궁금하다고 물어보시더군요. 이거 완전 인간 말종이더라고요. 어머님, 본인 손녀가 앞날이 꼬였으면 좋으시겠어요? 하면서 너무하다는 듯이 말씀을 드리니 어머님은 넌 우리 조상이 너 하나 때문에 우리까지 미워하면 좋겠니? 하면서 죽은 사람들 심상이 뭐 그리 대단한지 그걸 먼저 신경 쓰라는 듯이 말씀을 하시는데 하, 정말 슬프고도 억울하고 분하고 너무너무 제 감정이 울컥거렸습니다. 그리고 결국 어머님은 먼저 전화를 끊으시면서 말하시길 너 니네 엄마 기일 지냈지? 에휴, 남의 제사를 먼저 지내면 어떡하니 재수없게. 이번 설에 집에 오지 마라. 재수없으니까. 라고 말입니다. 그때 저희 딸내미가 옆에서 제가 할머니와 통화하는 거 다 듣고 있었는데요. 제가 전화를 끊으며 울먹거리니 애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엄마, 왜 엄마의 엄마가 재수없는 취급을 당하고 있는데 가만히 듣고만 있어? 라고 말입니다. 그러고 보니 작년 추석과 다를 거 없이 이번에도 우리 엄마가 돌아가셨다는 이유만으로 재수없는 취급을 시어머니로부터 당하고 있는데 저는 무시하는 게 답이라는 식으로 그걸 그냥 듣고만 있거나 한 귀로 흘려드리려고만 했지 제대로 나서서 맞서고 욕을 한바탕 해줄 생각을 못하고 있었더라고요.
하늘에서 우리 엄마가 이 꼴을 보면 얼마나 속이 뒤집히시고 억울해서 천불이 나실지. 그래서 그냥 설날에 시댁에 가고자 결심을 했습니다. 가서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할 말을 하고 다시는 우리 엄마 제사를 가지고 재수가 없다느니 그래서 시댁에 오지도 말라는 취급을 당하지 않게 하고자 생각을 고쳐먹었어요. 그리고 설이 되어 아무것도 상황을 모르던 남편과 함께 시댁으로 갔습니다. 남편한테 저도 꼭 참석을 해서 마음을 추스리고 싶다면서 예상보다 하루 늦게 제사를 지내는 당일에 시댁에 도착하도록 했어요. 시댁에 도착을 하자마자 시어머니랑 남편 혼자 저번 추석 때처럼 찾아온 줄 알고 아들! 하면서 나오다가 차 안에서 함께 나오는 저와 손녀의 얼굴을 보더니 뭘 못 볼 거 본 사람 마냥 인상을 확 찡그리더라고요. 그러더니 아우! 재수없게 왜 왔냐고! 하면서 짜증나 죽겠다는 듯이 두 손을 막 허벅지에 갖다 때리면서 화를 내는데 그 바람에 저희 딸이 나서서 할머니 정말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하면서 억한 마음에 화를 내버리고야 말았습니다. 자기 딴에는 엄마를 보호하고자 저 대신에 할머니한테 화를 내버린 것 같은데 제가 고마워하려는 와중에 남편이 할머니가 아무리 막 하셔도 예의를 갖추라면서 저희 딸을 막 나무라더라고요. 그 바람에 딸도 아빠한테 혼이 나니 기분 나쁘고 기는 죽고 화는 계속 나서 저를 보며 한없이 씩씩거리고 있었고요. 딸내미 마음이 어떨지 너무나도 잘 알겠는 이 상황. 제가 엄마가 돼서 우리 엄마 욕까지 보이게 하더니 급기야 내 딸내미 속까지 긁어버리고 있구나 싶어서 순간적으로 어찌나 열불이 터지던지요. 남편을 향해 바라보면서 이 새끼야, 내 딸한테 말 함부로 하지 마. 확 진짜? 하면서 욕만 안 했을 뿐 이미 욕이 되바라지게 나왔다는 표정을 지어보이면서 다가가니 남편이 저한테 쫄아 뒷걸음을 치려다 여보, 그런 뜻이 아니라 하면서 말리는데 시어머니는 잘한다, 여자가 재수없게 남편한테 소리나 지르고 하면서 또 재수가 없다는 타령을 해대셨습니다. 남편이 자기 엄마 입에서 튀어나오는 소리를 어떻게든 막겠다고 막 엄마 좀! 하면서 소리를 질렀고 정신이 하나도 없는 와중에 밖에서 여기저기 소란이 나자 시댁 안에 있던 친척분들이 하나둘 나오기 시작하셨어요. 무슨 일이냐고 밖에 나왔다가 저랑 손녀까지 있는 걸 보고는 왔냐? 하면서 손을 흔드는 시아버지는 뭔가 상황이 되게 어색하고 의아하고 굳이 안 와도 되는데 왔다는 듯이 저를 무의미한 표정으로 쳐다보셨습니다. 친척분들한테도 저희 엄마가 돌아가셨기 때문에 며칠 전에 제사를 지내 재수가 없다는 걸 이미 다 말했는지 친척분들 또한 쟤네 엄마 돌아가셨다고 하지 않았어? 하면서 남의 집 제사 먼저 지내고 온 애가 왜 우리 집에 와 있는 거냐면서 제사 안 지내도 되니 돌아가란 말을 궁시렁거리면서 제 귀로 다 들리도록 말을 하시더라고요. 이야, 이제 하다하다 시어머니 시아버지를 넘어서 일가 친척들이 아주 작당을 해서는 제가 재수 온 붙은 며느리 마냥 가라는 식으로 말을 하는데 저는 이미 청개구리 심보이고 어떻게든 시어머니 엿을 먹여주고자 반대로 행동을 하기로 마음을 먹은 상태였습니다. 이내 남편이 분위기를 어떻게든 무마해보겠다고 억지로 웃어 보이면서 저희 왔어요 하면서 친척분들께 말을 건네는데 저도 똑같이 웃어 보였습니다. 아주 미친년처럼 그 분위기 속에서 아무렇지 않게 저희 왔습니다 하면서 분위기를 몰아서 시어머니께 섬뜩한 웃음을 기분 나쁘게 지어 보이고는 시어머니를 이내 지나쳐서 친척들의 틈을 뚫고 시댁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는 이내 제 눈앞에 보이던 제사상을 아직 준비를 하고 있었는지 부엌에서 마저 상을 옮기고 있는 어르신들 틈에서 저도 같이 제가 할게요 하면서 도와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재수가 없다고 자꾸만 곁눈질을 하면서 저를 쳐다보는 시부모님과 어르신들 틈에서 딸내미는 제가 도대체 왜 이런 취급을 받으면서도 제사상을 차리고 있는지를 이해하지 못하겠다는 듯이 한켠에서 팔짱을 낀 채 서 있었고, 남편도 제가 도대체 왜 이렇게 잠잠하게 제사를 도와주고 있는지 모르겠다는 듯이 한켠에서 저를 입 떡 벌린 채 눈치를 보며 어른들께 인사를 나누고 있었는데요. 아랑곳하지 않고 제사 음식들을 제사상 위에 올려뒀습니다. 하나 둘 시골분들이 정성스레 만들어 놓았을 제사 음식들을 상 위에 조심스럽게 올려놓은 뒤에 모든 게 다 제자리에 얹혀지고서 제사만 올리는 데는 완성의 단계에 이르렀을 때에 제가 탄식과 함께 밖으로 나가서 현관에서 신발을 도로 신은 뒤 쩌벅쩌벅 안으로 다시 들어와서는 곧바로 지체 없이 제사상 위로 향했습니다. 제가 제사상에 위에 두 발을 딛고 올라선 것입니다. 그리고는 기다렸다는 듯이 시엄마가 준비하고 제가 손수 상 위에 옮긴 그 제사 음식들, 그리고 그 외의 그릇들까지 제가 모두 다 정말 작정했다는 듯이 신발을 신은 채로 뻥뻥 차버리면서 음식들을 거실 사방으로 튕겨 까버렸습니다. 온 집안 사람들이 제사를 지내려고 모여있는 와중에 며느리가 제사상 위에 올라가서 음식들을 발로 까버리고 상다리 부러지라고 신발을 신은 채로 혼자 아슬아슬한 중심을 잡은 채 발로 쿵쿵 거리기까지 하더니 급기야 상다리 하나가 부러져 와장창창 소리를 커다랗게 내면서 바닥으로 움직이며 탁자며 중심 못 잡고 사방으로 떨어져 굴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시아버지는 뒷목 잡고 쓰러지려 하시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재수가 없다니까 하면서 남편한테 저 끄집어 내려오게 하라고 등짝을 후려치며 끌어내는데 남편은 저의 행동에 정신을 못 차리고 가만히 충격받아 서 있더군요. 그 뒤에서 저희 딸은 엄마 잘한다는 중이라며 같이 제 리듬에 맞춰 웃기다고 구경하다 급기야 핸드폰으로 사진까지 찍었고 저는 제 발로 시댁을 걸어 나왔고요. 시어머니한테는 재수없는 며느리는 이만 퇴장합니다. 앞으로 다시는 당신들 조상 제사는 안 지낼 테니 추석에도 며느리 없이 제사 지내세요. 라는 말씀을 건네드렸고요. 이내 저희 친정엄마를 이 상황에서 제대로 기려보고자 이제야 저희 엄마가 하늘에서 마음 편히 저 잘했다고 칭찬해 주실 것 같네요. 라는 말을 시댁 식구들에게 큰 소리로 말하고는 딸내미 손 잡고 나왔습니다. 죄송하다고 연신 인사를 드리던 남편은 저한테 차키를 뺏긴 채 이대로 정말 떠날 거냐고 하소연하듯 매달렸지만 너도 그런 식으로 마누라 챙길 거라면 나랑 차라리 이혼하고 너 혼자 네 조상 깔끔하게 모시라며 욕을 한 바가지 해버리니 그럴 일은 없다면서 자기가 운전석으로 가서 차를 몰겠다고 하더군요. 저는 딸이랑 뒤에서 마음 추스리며 진정하라고 했고요. 그렇게 저는 엄마의 기일도 완벽하게 챙겨드렸고 엄마를 모욕한 시부모와 그들의 조상들 엿도 먹인 뒤에 유유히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시댁은 난리 난리가 났고 남편이 이혼당할 것 같다고 구라를 치면서 제발 지금은 조용히 입 다물고 있으라 하니 시부모는 미친년처럼 난리친 며느리가 이젠 아들을 이혼남까지 만들어버리려 한다면서 입을 진짜로 꾹 다물어버렸어요. 그 바람에 조금 더 일찍 명절을 끝내버린 저희 집은 집에서 주말 내내 휴식을 취하면서 힐링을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들의 설은 어떠셨나요? 저는 사연 쓴 김에 자랑 좀 할게요. 저희 설은 이번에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쭉 이렇게 힐링한 채 집에서 가만히 지내면 쉴 것 같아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